이 쓰레기 같은 스타일을 한번 오늘 한번 잘 갖고 봐야지.
원장님, 지금 저희 개판 5분 전인데 이걸 찍으시면 어떡해요? 아니, 쿠션 오면 던져버리시는 분. 내 나이가 너무 뻔하냐면은 카메라에 한 20살로 나올 텐데.
내 이미지가 어땠어? 항상 이런 이미지인데. 사우디아라비아 이미지인가? 사우디아라비아 이미지. 자, 오늘은 2주가 됐으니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잘라야지. 또 우리 또 고명하신 현혜영 선생님께 나의 머리를 한번 잘 잘라 보겠습니다. 자, 신사동에 위치한 맵시라는 곳에서. 아, 오늘따라 손님 많네. 아, 참. 현혜영 선생님이야. 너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여?
피터요.
피터! 피터! 현혜영 선생님 계시나?
네.
걔가 날 보자마자 좋아하네. 아, 피터, 피터, 피터.
Hello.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자마자 개가 나를 반기네. 아, 참. 자, 이 쓰레기 같은 스타일을 한번 오늘 한번 잘 갖고 봐야지.
수고해드리겠습니다.
자, 누군데?
네, 누우시면 되세요. 보면서 괜찮으세요?
아, 괜찮죠. 아, 좋은데? 아, 오늘 손님 되게 많네?
오늘 고객님이 많아가지고 샴푸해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미용실에서 머리 감겨줄 때가 행복한 순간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더 청순하게 어딨어? 원장님, 지금 저희 개판 5분 전인데 이걸 찍으시면 어떡해요?
개파 맞아. 아까 오자마자 개 피터가 나를 반겨주고.
저도 개띠예요.
아, 아주 깔끔한데?
일어나실게요.
시원한데? 좋았어. 여기 앉으면 되나? 아, 확실히 파마를 한 지 좀 되면 머리가 별로 안 좋아. 관리가 안 돼, 관리가. 나도 머리가 좀 빠지나? 나 머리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나 토요일날 근무 끝나고 이렇게 오면 이 시간이 제일 좋네. 좋아. 아, 또 뭐 이렇게 깨끗한 것도 해주시려고 또, 아, 대충 하지 뭘. 아유.
원장님, 저희 샵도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아, 이미지 좋은데 뭐. 맵시가 있잖아, 맵시가. 제가 오늘 몇 번째인가요?
8번째.
와, 힘들었겠다. 또 얼마나 유명하시길래 이렇게 8분이나 하시고 또.
저희가 더 그래요. 요즘 바쁘셨어요?
그냥 보통? 그럭저럭? 아직은 성수기가 아니라서. 이제 대학생들이 방학을 해야지 성수기가 되니까.
원장님, 오늘 오신 줄 알았으면 제가 지금 옷 좀 깔끔하게 입고 오실 걸
아, 아주 좋아. 수요일이 왔는데.
어? 근데 왜 얘 나한테 오라고 나왔지?
아, 이렇게 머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원래 하는 게 우리는 항상 저한테 카톡 네. 약간
미용실에, 아, 나는 개 있으면 좋은데 개 못 갖고 들어오게 하지 않아?
네네. 그런 샵들이 많죠.
병원은 안 돼, 무조건.
좋아하는 사람이 많으면 싫어하는 사람도 그만큼 있잖아요.
그럼 있지. 개 무서워하는 사람들 있거든. 쟤도 성격 좋은데? 저 강아지도 성격 좋던데.
쟤 너무 좋아요.
짖지도 않고.
끝났어요, 거의. 손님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나한테 연락을 안 할 수가 있지? 마상이라도 받을까?
걔 그거 어차피 머리 해야 될 것 같은데 막 길고 지저분하던데.
아까 기준과 다르겠죠.
머리 해야 되나? 커트를 해야 되나? 걔 아니면 다시 파마해야 되나?
파마 한 적이 없는데요.
걔 파마한 적 없어요?
네.
아, 그럼 커트만 했어 이때까지?
염색하고. 원장님, 손님 머리색을 모르세요?
아, 염색 그럼 다시 해야겠다 그럼 걔.
저 되게 예쁘죠.
예, 귀엽게 생겼어.
힘이 너무 세요. 골든 두들이거든요.
예?
골든 두들.
아, 저 견종이?
골든 리트리버랑 푸들이랑 섞인 거여가지고.
어쩐지 저게 푸들인가 뭔가 나는 했는데 골든 두들이구나.
근데 제가 성격이 완전 좋고 똑똑하고.
그치. 푸들의 똑똑한 거 골든 리트리버의 그 순진함? 손님 계죠? 골든 두들이라는 게 있구나.
이건 다 편집해주세요.
아, 이런 걸 편집하면 안 되지.
저 너무 성격이 안 좋아 보이잖아. 이 깎여무는
현혜영 선생님의 그 엄격함과 무서움을 항상 잘 표현해줘야지.
이런 거 어떡하지?
아, 그럼 다 편집해야 되잖아.
제가 일 못하는 것까지 좀 참는데 옮긴 걸 못 참겠어요.
성질이 급해서. 나도 성격이 급해가지고. 성격 급한 게 좋을 때도 있는데 안 좋을 때도 있어.
저 근데 원장님, 저는 원래 성격이 안 급해요. 일할 때만 급해지는 거지.
아, 평소에도 급해가지고 밥도 빨리 먹고 차도 빨리 몰고 걸음도 빠르고 좀 느긋하게 살아봐야 되는데. 아, 정말.
나 이제 유튜브 찍는다고 내가 이거 훔쳐왔잖아요. 아니, 내 거 딱 하려는데 염색, 염색, 난리.
아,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좀 보여줘. 아,
우리 샵 청담동 아닌 줄 알 거야. 원장님 검소하시다 어디 동네 가서 자르시나 보다.
우리 자체가 검소하기 때문에 스타일이.
네. 아, 그건 그래요, 원장님. 약간 드시는 거 빼고는 과소비 안 하시잖아요.
가슴이 안 하지. 옷도 그렇고.
내년이면 내년인가? 내년이면 내가 성장이 원장님 본 지 20년인 거야.
우리가 벌써 20년이나 됐나? 맞다. 2009년이니까 거의 한 20년 다 돼가네.
저는 그 연도수는 기억 못 하는데 제 나이는 기억해요. 이럴 때 재밌으려면 쿠션을 갖고 와야 되는데 그거 안 생각났어.
뭐야, 내가 한번 해볼게. 아니야, 농담이야.
아니, 쿠션 오면 던져버리시는 분.
아, 내가 또 언제 던져 그냥 정중하게. 아, 쿠션 안 합니다.
안 정중하셨거든요?
저 쿠션 안 합니다.
왜 이래?
저 쿠션 안 합니다.
아, 지금 돌아왔네.
쳐드리겠습니다.
이게 코팅제인가?
아니요, 이거는 단백질 많이 뿌리세요. 아, 이거
아니, 단백질을 근데 이거 뿌리는 이유가 뭐야?
단백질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어,
머리가 단백질이잖아요. 단백질이니까 대부분 손상돼 있잖아요.
어, 음,
그래서 그거를 채워주는 거죠. 순간적으로 채워서 이제 모발에 물이 침투해서 잘 나오는 거예요. 모발 보호라는 거.
음.
원장님한테는 그냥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기분상 <laughs> 하면 좋잖아요.
그 치즈처럼 바르는 건 뭐야?
파마약.
파마약.
네, 이걸로 말렸네. 이렇게.
한번 잘 말아보세요. 김밥 말듯이.
김밥처럼 말면 진짜 작살 납니다. 이렇게 할수록 털이 하나가 되죠. 되게 잘 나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기 가족분이에요. 나한테 한 20년 전. 아기가 돌도 안 돼서 왔었는데 이제 대학교 원서 쓰잖아. 내 나이가 나오면 똥 나겠는데? 카메라에 한 20살로 나올 텐데. 왜 대꾸를 안 해주세요, 원장님? 머리를 엮었는데 대답도 안 해주시는 거예요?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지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마땅한 대답이 없어.
제가 의외로 젊게 나올 수 있잖아요, 지금.
그럼 현혜영 선생님 10살 때부터 헤어 디자이너를 했나?
아니, 나오면서부터 했죠. 날면서 나왔죠, 말면서. 오늘 뭐 하세요? 끝나시고?
끝나고 소연이랑 밥 먹어야지. 소연이랑 와이프랑.
나연이는요?
아, 걔 약속 있잖아 항상.
원장님보다 바빠요. 원장님도 파마 중독이죠.
아, 중독이라고 얘기하기는 뭐하고 그것도 중독이지 뭐. 안 하면 이상하니까.
이렇게 되기까지 많은 노력과
이렇게 되기까지 현혜영 선생님의 <laughs> 많은 가스라이팅과 마약과 같은 어떤 그런 실력?
가스라이팅과
말 멋있는데 마약과 같은 실력.
마약 같은 거는 쓰면 안 되는 단어거든요.
마약 김밥이 있듯이 마약 파마가 있어. 현혜영 선생님이 하는 파마가 마약 파마야.
제가 제 유튜브에서도 안 깐 제 얼굴을
요새 유튜브 구독자 늘었어?
안 늘었죠. 지금 소소하게 고민 중이에요. 1000명 되면 카메라를 사야 될지 노트북을 사야 될지.
아, 그래도 1000명 늘리기 쉽지가 않은데.
지금 아직 700명 딸이니까.
아, 그래도 대단해, 대단하네. 사람들은 뭐 유튜브 1000명 뭐 그냥 거저 얻는 줄 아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진짜 대단한 일이에요.
어.
제가 저한테 감동하는 건 3년이 넘게 꾸준히 일주일에 하나씩 올렸다는 점이 제가 저한테 감동하는 거지.
와, 그거 대단하다. 그럼 그 이름이 뭐야, 정확하게?
안 알려드려요.
아, 얘기해줘. 그래야지 사람들이 구독하지.
아니, 아니, 아니야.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1000명이 넘으면 그때 대공개입니다.
아, 그래도 얘기를 해줘야지 여기 내 구독자들이 보고 구독을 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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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구독자 중에서 불면증 심하신 분들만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보면 잠이 온대요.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원장님, 뭐 차 한 잔 드릴까요?
아이스 코히.
네. 저 아재개 하시다가 지금 깜짝 놀랐어요. BMW나 벤츠 얘기하니까 이런 거 찍으셔야 돼요. 뒷정리 열심히 하는 디자이너.
아, 다 나오고 있어. 아, 다 나오고 있어. 도너리.
열심히 일하는 모습.
내가 마지막 손님인가?
네.
아, 토요일은 내가 항상 마지막 손님이지. 아, 정말
원장님이니까 제가 기다리는 거지.
알고 있어요. 아, 그 마음.
4시 지나면 집에 간다고요.
아이스코이 왔습니다.
여기, 아, 커피 맛있는데? 아, 커피 맛있는데?
카페인 줄 알겠어요, 진짜.
이거 치워주셔도 돼요.
네. 벌써 다 드셨어요? 한 잔 더 드려요?
예. 아니요, 됐어.
리필?
아, 됐어.
<laughs> 야, 뭐야, 그럼 사이즈가?
No thank you.
브러쉬 새거 갖고 와야 돼. 촬영 중이잖아. 나와. 우리 지금 조작 방송이야. 조작 방송이니까 뚜껑 열어. 이런 거 나오면 안 돼. 열어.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나 잡혀 가겠다 이제. 차가우세요.
이게 흰머리가 있잖아. 다운펌을 안 하면 흰머리가 더 드러나 보여. 아, 그러니까 이게 다운펌을 안 할 수가 없어.
원장님, 다운펌 안 하고 흰머리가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
저처럼 탈색하시면 새치가 1도 안 보여요.
아니, 탈색하는 건 난 좀 의사로서 그렇고.
의사는 왜 탈색하면 안 된다는 법이 있나요?
아니, 좀 의사가 좀 이렇게 약간 품위도 있고.
저 품이 없어요?
어, 없어.
저 형 품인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원장님?
<laughs> 일도 없어.
어이가 없네, 진짜.
아이, 그리고 현혜영 선생님 직업이 헤어 디자이너잖아. 그러니까 자기 직장에서 이렇게 하고 있어도 되잖아. 내 직장에서 그렇게 하고 있어 봐.
그냥 정말 멋진 분이시구나.
아직도 우리나라는 의사에 관해서는 보수적이기 때문에 단정하고 그런 모습을 좋아하지.
가끔씩 그런 생각한다니까요. 이 외모와 실력이 무슨 상관인가.
그래도 의사는 이제 환자를 대할 때 편안한 느낌을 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단정하고 좀 일반적인 모습? 나 그 뭐지, 교회에서 옛날에 대학교 때 반바지 한번 입고 갔다가 어머니한테 무지하게 혼났어.
네.
우리 교회가 되게 보수적이거든. 그리고 나 거의 뭐 정장 아니면 캐주얼 정장으로 다니잖아, 교회는. 청바지 입고 간 적도 없어. 그 붙이는 거 파지라 그래?
네. 왜 붙이냐고요?
<clears throat> 잘 붙으라고 하겠지 뭐.
붙더라고요.
용어는 몰랐어, 파지인지.
야, 이따 평소대로 원장님 나가실 때 무릎 꿇고 와야지, 차 앞에서. <laughs>
나 그러면 욕할 것 같아.
원장님 늘 하시던 대로 우리가 업고 나가서
아, 그럼 가마를 갖고 와. 아니면 차를 여기까지 몰고 들어오던가.
몰고 올게요.
<laughs>
벽을 부시고.
다운펌을 먼저 하나? 중화를?
네. 왜냐면 띠 제일, 원장님 왜 그러세요, 갑자기?
아이, 다른 사람들에게 상식을 주기 위해서 물어보는 거야.
원장님, 다운펌 하는 사람이 지금 5천만 인구일 거예요.
그럼 태어난 애기도 다운펌하고 다니나?
그럼요.
아, 정말 이런 농담은 진짜 너무 어거지다. 아, 정말.
근데 요즘은 다운펌이 거의 기본이니까.
그런데 현혜영 선생님 그렇게 생각하잖아. 내 친구들 있지. 뭐 68년생 그 근처. 다운펌 하는 사람 거의 없어. 내가 그래서 다운펌을 하라고 조언을 했어. 그런데도 잘 안 해.
근데 이게 되게 갑자기 딱 붙어 있으면 엄청 어색해 하세요, 처음에는. 그래서 처음 해보고, 아, 안 해, 안 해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나는 붕 뜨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적응을 못 하겠어.
네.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다운펌에 중독됐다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아니에요 이러다가 다운펌은 점점 세지지 약해지지 않잖아요.
점점 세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네.
오목하게.
원장님 그런 농담도 안 돼요.
차라리 이런 게 더 좋아.
아니에요. 야, 뭐가 났어?
듣지도 않아요, MZ.
듣지 않게 딴 생각하고 있는데 자꾸.
MZ들은 이런, 예, 나는 뭐 일 안 하냐? 너만 일하냐?
이럴 땐 무조건 우리 현혜영 선생님이 다 맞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야지.
원장님 이미지가 있으니까 올리지 말아요?
아니, 올려줘.
원래 하던 대로 해야죠, 사람이.
내 이미지가 어땠어? 항상 이런 이미지인데. 사우디아라비아 이미지네.
그죠?
사우디아라비아 이미지. 이렇게 하면 이집트 병사 이미지네.
이거 우리 거 아니야. 이거 우리 거 아니야. 왜냐면 우리 건 더 길어. 위에 층 거야. 또 훔쳐와서 아유, 또 주고받네, 훔치느라. 그리고 이 나오는 느낌이 달라. 이게 더 쫀득쫀득해. 위층 주지 마. 그지? 한번 짜봐. 느낌이 달라. 여기다 짜, 머리에다 짜요. 해봐, 해봐. 다르지? 이게 훨씬 좋네. 남들이 보면 아래층, 위층 다른 샵인 줄 알겠어. 근데 구독자들도 아셔야 돼. 아래층, 위층은 항상 싸웁니다.
여기만 그래? 아니면 딴 데도 그래?
다른 데 다 스태프들이 항상 한 층이 사람이 많고 한 층이 비어. 근데 원장들이 있는 데는 인원이 적어요. 그러니까 위층에서 봤을 때는 일이 별로 없다고 생각해. 자기네는 막 이 선생님 봤다 저 선생님 봤다 해야 되니까. 근데 원장님실 스태프들은 원장님 자체가 손님이 많아서 놀 데가 없는데 인원 때문에 니네만 일을 많이 하네 다 태어나고 맨날 싸워. 지금부터 5분? 원장님이 남자 손님들 중에 파마가 제일 빨리 끝나요.
무성의하게 하는 건 아니겠지, 나한테 제일? 그래서 막 일부러 빨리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빨리 하고 가야 되는데, 아, 진짜 퇴근도 못 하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이게 자주 하시는 분들은 머리에 길이나 있어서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런 게 있어?
네. 자주 하면 자주 할수록 머리가 손상되니까 그것까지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원장님 6주에 한 번씩 하시잖아요. 근데 오랫동안 안 하시는 분들은 오래 있죠. 근데 원장님은 또 자연스러운 거 원하시니까 빨리 나왔는데 할머니 같이 나온 거 아니야?
아, 난 자연스러운 거 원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할머니 파마잖아.
근데 구독자님들은 원장님 머리가 파마 아닌 줄 아시는 분들도 있을걸요?
많어.
그 원래 기본감 머리인 줄.
어, 맞아.
하지만 이게 다 만들어진 가짜다.
그걸 또 가짜라고 얘기하냐? 아, 내 머리는 가짜였다. 우리 현혜영 선생님이.
그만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무거운 굴레를 벗어납시다. 아, 뭔가 시원한데? 여긴가? 아, 좋았어.
이거 말고 내가 새 거 하나 했잖아. 깨끗한 걸로 하나 했잖아.
아, 괜찮아. 에이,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한번 보여주자고.
너 나의 이미지 이렇게 나락가게 할 거야? 내가 아까 성현 원장님 자리까지 가서 깨로 빼왔는데?
아, 이거 편집할 때 흰색으로 지우라 그럴게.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멥시 이미지가 있는데 무슨 깽깽이 뭐야.
중간에 멈추는 거 뭐 나보고 다 하라는 거야?
현 W는 뭐야?
카메라.
W는.
현 원장님.
야, 너무한다, 너무해.
부원장님은 뭐게요?
B.
<laughs> BW.
야, 야, 헤드에서 너무한다.
근데 저거를 왜 그런지 모르게 저렇게 해 있어요.
현 P로 써야지, 현 president. 아, 부원장, vice president, VP.
병원이랑은 다른 체계로.
와, 진짜 너무한다.
실장은 무게예요.
S. 야, 진짜 헤드도 너무한다.
선생님은요? 선생님은 뭐라고 하게 해요, 원장님?
S.
아니요. 선생님은 특이하게 또 T예요.
나도 병원 가서 김 W로 해야겠네. 김 W.
그렇게 하세요.
<laughs> 김 W.
사람들이 다 궁금해할 거예요, 뭔지. 그래도 오늘 되게 일이 스무스하게 잘 끝나서 너무 행복해요. 원장님 왜 멘트 안 하세요?
진짜 이게 딱 다운펌하고 이렇게 파마해서 머리 자르면 다이어트 한 것 같아.
머리 위고비죠.
허리 위고비.
그 댓글에서 봤는데 어떤 사람이 위고비가 비싼 거예요.
이거 비싸지.
그래서 맞았다 치고 밥을 안 먹었대요. 그래서 살이 빠졌대요.
맞았다 치고.
그래서 그 뭔지 알아? 그게 이름이? 야린고비.
아니, 내가 0.25를 맞았는데 구역질 나서 나는 안 되겠더라.
맞았다 치고. 0.25가 제일 기본 아니에요?
제일 기본.
그거 맞고 저희 손님 1도 안 빠져서 올리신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원래 올리는 거야. 0.25 한 달, 0.5 한 달 그렇게 올리는 건데 난 0.25 한 번 맞았는데도 구역질 나서 아, 도저히 안 되겠더라.
근데 원장님 왜 하셨어요?
그냥 한번 해보려고.
근데 위고비는 안 하면 바로 올라온다던데요, 살이?
그러니까 내 주위에 한 사람들은 그냥 잘 유지된다고 하던데 한 6개월 하고.
배 살만 집중적으로 빠지고 막 이런 건 없잖아요.
아니야, 뱃살도 많이 빠지더라.
저도 맞으려고요.
아니, 안 돼. 현에서 근육도 빠져갖고 안 돼.
배가 지금 거의 이티처럼 배만 나와서 팔다리 마르고 막.
아니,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모르겠습니다.
아니, 배만 나와서 지금 ET 됐다고. 이거 몰라, ET?
압니다.
ET 모른다 하면 울 뻔했어요.
저희 한 번 더 여쭤보려고.
아, 수고했습니다. 아, 잘 됐네.
이거 왁스 아니고 영양크림 주무셔도 되는.
아, 예, 예. 알았어. 아, 수고했어요.
원장님도 빨리 끝내시려고 지금.
아, 그게 아니라 이 현 W를 이걸 확실히 이거를 증거로 현 W. 아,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얘 우리 하던 거 있잖아. 자연스럽게 무릎 꿇고. 원장님!
아니, 언제 무릎을 꿇었다고 아주, 아주, 아, 아우, 정말.
들어가세요.
예.
원장님!
잘 가.
사셨어요?
아, 샀어.
예쁜데요?
HH. 예. 자, 깔끔한 이미지로, 깔끔한 머리 이미지로 변신을 하고 집으로 갑니다.